레이즈 감자칩 털업, 케찹, 트러플, 스택스 오리지널 등 다양한 맛을 리뷰합니다. 맛별 특징과 매력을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상큼한 토마토 케찹 맛이 입안 가득. 레이즈 감자칩 170g 한 봉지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즐겨보세요. 5,930원에 맛있는 감자칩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레이즈 스택스 3종 세트. 맛있는 감자칩 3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오리지널, 사워크림어니언, 노리 씨위드 맛의 풍성한 즐거움을 12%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3위입니다. 트러플 풍미 가득한 레이즈 미국 감자칩 60을 11,940원에 만나보세요. 바삭하고 특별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레이 스택스 오리지널 3개 세트 163g. 바삭하고 맛있는 레이 스택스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풍성한 간식 시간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레이즈 트러플 감자칩 170g. 맛있는 감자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향긋한 트러플 풍미가 가득한 감자칩을 15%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